최근 보도기사에 보니 폭염 아니면 폭우. 제 곁에 가까이 있는 사람 중에 어떤 분이 늘 인생이 이렇게 폭폭합니까? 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아마 이 폭염과 폭우 사이를 넘나드는 삶의 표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뿐 아니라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폭폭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존경하고 대단해 보이는 여호수아도 실은 폭폭한 삶을 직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들려주신 말씀이 그것을 잘 반증해 주고 있어요. 뭐라고 하나님이 얘기하셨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그 지금 여호수아의 삶의 상황은 두려움, 놀라움에 꽉 잡혀있는 삶이었어요. 갑자기 폭우가 내려서 그가 그렇게 존경했던 태산 같은 모세라는 산이 갑자기 사라져버렸습니다. 거기다가 가나안 땅 정복이라고 하는 떼약볕에 생수 한 병 없이 사막을 횡단하는 것 같은 엄청난 무게감이 지금 여호수아를 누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호수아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두렵다는 것은 지진이 나서 막 흔들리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 지진 지역에 가서 흔들리는 땅에 한번 살아보셨습니까? 육 점 오, 칠 점 영. 저는 거기서 살아봤어요. 엄청난 흔들림입니다. 삶의 존재 자체가 완전히 몸도 마음도 환경도 흔들려 버리는 그 지금 여호수아가 마음과 그의 삶의 자리가 그런 자리였다는 거예요. 놀랐다는 것은 대대로 몰려온 엄청난 고가의 도자기를 잘 보관하는데 어느 순간 보니 산산조각이 되어 바닥에 널려 있는 것을 봤을 때 그 마음, 이게 놀란다는 거예요. 이번 주간에 어떤 성도님 한 분이 다발성 난청이 생겨서 어려웠던 한두 주간의 이야기를 쭉 하셔서 제가 안수기도를 했는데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흐르더라고요. 어제까지 잘 들렸는 이 청각이 하루아침에 차단돼버리고 폐지돼버리고 망가져버린 그 답답함, 이게 오늘 여호수아가 처했던 삶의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괴로울 때 주님을 바라보자고, 주님만 바라보자고 목 놓아 찬양한 여러분은 어떤 두려움 때문에 흔들흔들거리는 그 흔들림을 잠시 멈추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는 무엇이 박살나고 산산조각이 나서 가슴 쓸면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차단돼 버리고 폐쇄돼 버리고 폐지돼 버린 여러분의 삶의 어떤 내용들 때문에 화병을 넘어 우라통이 터지는 마음을 지금 억누르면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들려주신 두려워하지 말거라, 놀라지 말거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귀를 활짝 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내려주신 처방전의 내용이 오늘 칠 절 상반절 말씀이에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는 말씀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이 오직이란 말은 다른 게 없다는 겁니다. 오로지 전적으로 이것 외에는 없다. 네가 두렵고 놀랄 때에 네가 꼭 붙들어야 될 한 가지가 있는데 강하고 담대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강하고 담대하는 것을 뭐 세상에서 해석하는 것처럼 뭐 마음을 뭐 굳게 먹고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강하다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 더 밀착해서 하나님께 꼭 달라붙어 살아라 라는 말씀이에요. 뛰는 놈이 있게 나는 놈이 있고 나는 놈이 누가 있어요? 붙어있는 놈이 있어요. 붙어있는 게 여러분 능력이라는 거예요. 담대하라는 말씀은 내가 난공불락의 요새 안에 딱 있기 때문에 밖에서 적들이 비 오듯 하는 화살을 퍼부어도 엄청난, 요즘 뭐 전쟁 영화 로마에 보면 돌에 막 불을 붙여서 빡 쏘면 와서 탁 하면은 무너지는 그런 시시한 성이 아니라 그 어떤 공격에도 끄떡하지 않는 난공불락의 요새 안에 내가 있다. 이게 담대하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호수아의 현실이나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더 바짝 밀착하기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불편한 마음이 너무너무 지금 불쾌 지수가 높아져 있어요. 건들기만 해봐라 하는 이 불쾌 지수가 꽉 차 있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선포를 들려주셨는데 그 말씀이 일 장 팔 절 하반절 말씀이에요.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한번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으로 다 같이 우리도 선포해 보십시다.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형통하리라. 아멘. 오늘 다윗 실내악단 이 부 예배 우리 오케스트라 연습하는 다윗홀에 가서 제가 격려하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긴 이 트럼본이라는 악기를 가지고 있는 그분의 모습을 봤는데 트롬본과 트럼펫이 빵빠라빵빵 하면서 무엇인가 땅 선포되는 지금 그 분위기를 여러분이 상상해 보시면, 연상해 보시면 바로 그 장면이에요. 여러분, 지금 비록 내가 험지를 가고 지금 삐뚤삐뚤한 길을 지금 걷고 있지만 내가 조금만 더 가면 평탄한 길, 꽃길이 내 앞에 있다. 그것을 여러분이 정말 확신한다면 오늘 조금 비뚤비뚤한 험지라도 그까이 거 뭐 조금 가면 평탄한 길 나올 텐데 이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지금 오늘 잠깐 불통해서 답답하고 힘들어도 조금만 더 가면 형통하는 새로운 역사가 준비됐다는 걸 여러분이 확실히 알 수만 있다면 오늘의 작은 불편함 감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오늘 나의 이 험지가 계속될 것 같다는 이 불안감 때문 아니겠어요? 내게 모든 것이 차단되고 막혀버린 이 불통한 삶이 지속될 것이라고 하는 이 불안한 위기감 때문에 우리는 마음 졸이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평탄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돌진하고 전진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여호수아가 지금 폭폭한 삶의 환경들 속에 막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돌파하고 돌진하도록 해주시겠다는 말씀. 형통이란 말은 안목입니다. 안목. 제가 오늘도 다이돌에 이렇게 지나가는데 거기 오래된 좀 오랫동안 방치해둔 건물이라 벽에 흰색 곰팡이들이 막 쓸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딱 들어서자마자 마음들이 많이 힘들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저는요, 거길 지나가면서 그런 시각을 한번 가져봤어요. 야, 여기가 카타콤이네. 카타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시체 썩은 냄새가 나는, 빛도 하나 들어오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천국을 경험했던 카타콤을 들어가고 있구나. 그렇게 제가 시각을 좀 바꿔보라고 우리 다윗 실내악과 마하나임 찬양팀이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이게 안목 아니겠어요? 힘들고 어렵고 불편하고 원망할 수 있는 환경인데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전광석화 같은 새로운 시각, 안목을 가질 수 있다면 그게 형통으로 이끌어주는 중요한 지름길의 역할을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평탄과 형통의 두 레일을 가나안 정복을 향해 가는데 하나님이 쭉 깔아주시면서 가려진 시선을, 시야를 확 튀어주면서 그것을 향해 갈 수 있도록 뒤에서 출발! 하고 강한 동력을 실어주셨는데 그것이 이어지는 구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마치 설레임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처럼 막 가슴이 설레었어요. 저도 어젠가 그제 청소년부 수련장 가는데 설레임 어, 사가지고 갔는데 하나 줘서 먹어봤는데 오래간만에 먹였더니 막 가슴이 설레었는데 여호수아가 지금 막 이렇게 설렜어요. 왜 그럴까요? 어디서 많이 들었던 소리예요. 모세가 자기에게 계속 얘기해 줬던 그 소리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해 주셨던 바로 그 약속의 핵심이었습니다. 모세야, 너 실패한 인생 아니야. 너 아무것도 못한다고 지금 주저앉아 있고 뒷전으로 빠져 있는데 아니야, 너 할 수 있어. 그래도 계속 이 핑계대고 저 핑계대고 어, 이, 이 일을 얘기하고 저리 얘기해서 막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결정적으로 탁 주셨던 말씀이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는 내가 너와 함께 하는 거 아니냐. 야, 네 생각하고 내 생각이 좀 이제는 일치하는 수준으로 가보자 라는 말씀이에요. 함께 한다는 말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인생 속에 누구랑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까? 주로 가족이시죠, 친구시죠. 그 의미가 뭐겠어요? 뭔가가 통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지금 이 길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배려해야지 예, 힘을 얻어서 살아갈 수 있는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들려주셨던 이 소중한 말씀을 하나님이 내게도 주셨다고 하는 그 가슴 벅찬 설레임을 여호수아가 공급받음으로 말미암아서 지금 새 힘이 충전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갑자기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의 사 절 내용이 떠올랐어요. 이런 내용이지요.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오늘 임재에 관한 많은 찬양을 했는데 하나님이 내 속에 임재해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동행함의 확신을 내가 알고, 내 주변에 있는 내 가족들도 그것을 알고, 내 직장에 있는 동료들도 그것을 알고, 내 이웃들도 알고, 더 나아가서 이 땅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이 사실을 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가장 강한 엔진 중에 엔진이요, 동력 중에 동력이에요. 이러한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을 막을 사람은 그 누구도 없어요. 로마 황제도 못 막고요, 어떤 독재자도 못 막고요, 어떤 조직도 어떤 이념도 막지 못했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이 강력한 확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람으로 변화시켰던 그 중요한 모판 디딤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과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확신을 여러분이 가지셔야 됩니다. 신통방통이라는 표현 들어보셨지요? 매우 대견하고 칭찬해 줄만 할 때 신통방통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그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사자성어는 한번 따라해보세요. 신통형통. 너 내가 너와 함께하는 거 확신하면 네 삶이 good success, 형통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공 중에 안 하니만 못하는 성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거 성공 잘못해서 패가 망신한 사례들이 역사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거는 형통이 아니에요. 형통은 good success, 시작도 중간도 마지막도 다 아름답고 훌륭한 성공을 형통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형통의 중요한 역사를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하나님의 쓰임받은 인물들의 공통점이에요. 다 신통, 형통한 사람들로 도배되어 있지 않습니까? 느헤미야는 어땠습니까? 느헤미야가 느헤미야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 여러분, 느헤미야는 결핍으로 둘러싸여 있었던 대표적인 인물 아닙니까? 나라도 잃고 주권도 없고 예루살렘 성벽 수백 년 동안 방치된 그 성벽을 재건해야 되는 엄중한 과제가 주어졌는데 어디서 도움받을 만한 마땅한 후원자도 없고 대적들은 여기저기서 방해하게 날뛰고 있는 이 결핍으로 완전히 도배되어 있었던 이 느헤미야가 불과 수십 일, 오십여일 만에 수백 년 동안 못했던 이 역사를 이루었던 그 중요한 동력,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형통케 하셨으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 들리십니까? 여호수아도 지금 다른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 자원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내가 애쓰고 힘써서 만든 내 인생의 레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설치해 주시고 열어주시는 그 레일을 따라 내가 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그 행진의 기쁨이 여호수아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찬송가에 그런 고백이 있죠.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네. 주저앉아 있는 여러분, 포기하고 눌러앉아 있는 여러분, 여호수아처럼 일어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해 두신 평탄과 형통의 두 레일을 따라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해 주시고 여러분을 밀어주시는 그 힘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로운 가나안을 향해 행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신통 형통을 향해 나아가는 구체적인 삶의 징검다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징검다리는 무엇입니까? 이쪽 시내에서 저쪽 시내편을 건너는데 돌이 하나하나 하나 중간중간에 놓여 있어요. 그래서 징검다리를 하나하나 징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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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다 보면 건너편으로 건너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징검다리가 뭐냐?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징검다리가 이쪽에 하나 있고 끝에 하나 있으면 못 건넙니다. 연속으로 쭉 놓여져야 건널 수 있어요. 징검다리를 건너는데 한눈 팔고 다른 데 보다가 물속에 빠지세요. 정확히, 특별히 안개가 자욱히 낀 날일수록 정확히 하나의 징검다리를 건너서 앞을 주시하면 또 하나의 징검다리가 보이게 돼 있어요. 그것을 밟고 건너가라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이 징검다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 무엇이라는 겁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율법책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 말씀이죠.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징검다리로 삼고 살아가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 실제적으로 적용해 보면 이런 겁니다. 부모로서 자녀를 키워보신 분은 한 번쯤 다 그런 경험을 해요. 어제까지 부모와 잘 대화했던 자녀가요, 하루아침에 입을 딱 닫아버립니다. 식사할 때 식탁에 나서 밥 먹는데도 한마디 말을 안 섞어요.
무슨 일이 있어서 차를 태워주고 같이 가도요, 한마디 말을 하지 않아요. 그때 부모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어요? 참 폭폭한 마음이겠죠. 아니 도대체 저 마음이 무슨 마음이길래 말 한마디를 안 하나? 뭐가 어려우면 어렵다고, 뭐가 필요하면 필요하다고, 뭐 때문에 속상했으면 속상했다고 시원하게 좀 말 좀 했으면 좋겠는데 한마디 말을 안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향해서 똑같은 마음, 마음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냥 식사 시간 돼서 식사하러 오듯이 예배 시간 돼서 예배 와서 끝나고 가요. 또 뭐 행사 있으면 차 타고 어디 가는 것처럼 그냥 같이 그 자리에 있긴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대체 너는 나를 알고 나와 함께 한 지가 지금 몇 년, 몇십 년인데 도대체 네 마음속에는 말 한마디를 나한테 안 하느냐? 도대체 네 속마음이 어떤지 나에게 한 번을 얘기를 안 하느냐? 이런 하나님의 안타까운 탄식을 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 너무 많아졌어요. 다른 데는 둘째치고 이 자리에 예배하게 앉아있는 여러분 가운데 과연 하나님과 얼마나 말을 섞고 하나님을 향해 여러분의 예배 자리 이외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과의 대화함이 여러분의 하나하나 징검다리, 여러분의 인생의 정거장으로서 살아가느냐는 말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지금 무감각한 채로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그런 참 답답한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폭폭한 어려움에 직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 폭폭이라는 단어에서 이런 단어를 연상해 보지요. 칙칙폭폭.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내가 폭폭한 이 재료를 내가 끌어안고 폭탄처럼 빵 터지고 살지 말고 그것을 하나님께로 토스하라는 말씀으로 가득 차 있어요. 영화에서 폭탄, 그 악당이 폭탄 이렇게 시한폭탄 이렇게 해놓고 뭐 몇 시 몇 분 몇 초에 터진다.
그걸 해체할 능력이 없는데 여러분이 그거 안고 있다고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 폭탄 처리 전문가한테 맡기면 금방 그거 해체한단 말이에요. 운동할 때도 공 잘 갖고 못하는 선수가요, 무슨 공이 넘어오는데 내가 그거 끌어안고 내가 뭐 이렇게 하고 있다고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빨리 잘하는 사람한테 넘기면은 그 사람이 골 넣고 스파이크 때려서 점수 얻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그 폭폭한 삶에 네가 그거 가지고 핸들링하다가 폭탄처럼 터지지 말고 나한테로 넘기거라. 그러면 내가 그것을 재료 삼아서 너희들의 멈추어선 그 기차가 앞을 향해 전진하도록 칙칙폭폭 내가 기적을 만들어 주마. 이게 오늘 여호수아에게 주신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이런 그림이지요. 캬, 기차가 지금 강 위를 기차게 달리고 있습니다. 기차를 타고 가면 강도 건너고 태산 같은 터널도 지나게 돼 있습니다. 오늘 내 인생에 범람하는 폭우로 말미암아 범람하는 폭우로 나는 이제 여기서 멈추고 이것에 떠내려가서 내 인생은 실종될 것이라고 염려하지만 칙칙폭폭 하나님의 열차에 탑승하는 순간 우리는 이 강도 지나게 되고 큰 태산 긴 터널이 다가와서 답답하고 힘들어서 이제 이게 끝인가 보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열차에 타면 칙칙폭폭 결국 그 터널도 지나 다시 한번 밝고 아름다운 세상은 우리 앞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습니까? 폭폭한 인생들, 그것에 눌려서 쓰러질 인생들을 칙칙폭폭 해주시기 오신 거 아니에요? 삭개오 같은 돈은 좀 있었습니다만 모든 게 다 막혀버리고 모든 게 다 아슬아슬하고 이 시카리옷이라고 단도를 들고 있었던 이 독립투사들이 제일의 표적으로 암살범 리스트의 블랙리스트의 넘버원이 세리였습니다. 그 늘 자신은 신변의 위험을 안고 얼마나 불안한 삶을 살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에게 가셔서 삭개오야, 네 폭폭한 삶은 어떤 삶이더냐. 그래서 그가 그의 모든 것을 딱 고백했을 때 예수님이 그의 모든 폭폭한 것을 쫙 묶어서 칙칙폭폭 그의 인생의 열차가 힘차게 나가도록 변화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돈의 노예로 살았던 그가 돈을 막 팍 풀기를 시작하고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는 영광스러운 칭호를 얻으면서 그 인생의 놀라운 기적을 예수님께서 일으키셨어요. 사마리아인은 어땠습니까? 늘 정오의 물을 기르려면 폭염에 찌들어서 물동이를 지고 가다 이 물동이를 그냥 내던져서 그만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녀의 인생에 다가가서 그녀의 폭폭한 삶의 이야기를 대화로서 해결하시자 마침내 그녀는 동네 사람들 향해 담대하게 나아가서 그녀의 새로운 인생의 기차가 힘차게 달리는 위대한 장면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왜 폭폭한 인생 때문에 폭폭함을 폭탄처럼 안고 언제 터질지 몰라 두려움과 놀람 가운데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여호수아에게 들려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귀 기울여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위해서도 평탄한 길, 형통의 두 레일을 준비해 두었다. 나와 대화하자. 제발 좀 입을 열고 상투적이고 피상적인 이야기 말고 네 속마음을 나에게 좀 털어놔. 좀 열어봐. 그러면 네 인생에도 새로운 가나안의 놀라운 위대한 역사는 준비되어 있느니라. 이 하나님의 약속에 놀라운 선포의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여러분의 멈추어선, 녹슬어서 더 이상 몸 앞으로 나가지 못할 것 같은 그 열차도 씩씩폭폭 돌진하고 전진해 계실 우리 주님께 다 함께 맡기며 찬양하며 나아가십시다.